알리 추천 가정에 꼭 필요한 생활용품 세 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범용 에어컨 앞 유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직접 불기 방지와 방풍 기능이 있는데 설치가 쉽고 차가운 공기를 실내로 효과적으로 유도해줘요. 이렇게 차가운 기류를 더 깊게 redirection해주면서 불편함을 줄여주는데 정말 유용하답니다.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만족도가 높고 품질도 좋다고 해요. 또한 공기 디퓨저로 사용하기에도 좋다는 평가가 많아요. 제품은 안전하게 포장되어 빠르게 도착하며 설치도 간편하답니다. 에어컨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스프리데이 브랜드의 미니 터보 제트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선풍기는 십일만 알피엠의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하여 풍속은 사십오 미터 매초에 이르고 최대 전력은 백팔십 와트에 달해요. 급한 아침에도 머리를 빠르게 스타일링하고 먼지를 깔끔하게 제거하며 젖은 표면을 효율적으로 건조시키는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자동차 관리에도 탁월한 도움을 주죠. 제품의 특징과 스펙을 간략히 소개해드렸는데 이 선풍기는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고 즐겁게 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분리형 포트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냄비 세트는 논스틱 코팅으로 음식이 달라붙지 않아 세척이 쉬우며 탈착식 디자인으로 세척과 보관이 간편해요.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고 야외 캠핑에도 적합하답니다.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건강하고 안전하며 다기능 손잡이와 다양한 사이즈의 프라이팬으로 요리를 더욱 편리하게 즐길 수 있어요. 다양한 스토브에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에도 좋아요. 이렇게 멋진 분리형 포트 세트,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할 거예요.